우리 테리, 이게 우리 테리 밥입니다. 네. 가정용 비공용 충전기고, 우리 테리, 제가 전기차를 안 사면 안 되는 이유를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. 이게 저희 집 충전기 전기요금입니다. 저희가 테리를 2300km 탔거든요. 보이시나요? 전기세. 예, 30,710원입니다. 30,710원. 예, 전기차 안 살 이유 있습니까? 예, 저는 아직까지 외식을 한 번도 안 시켜줬습니다. <laughs> 집밥만 계속 먹였는데, 그런데도 27,000, 3만원. 야, 지금 요즘 기름값도 비싼데 아직까지 두 달이 채 안 됐으니까 첫 달 전기요금이 17,000원 나왔고, 그럼 지금 두 번째 요금이 3만원이니까 2370km 타는데 47,000원 들었네요. <laughs> 안 살 이유 있습니까? 전기차 꼭 사세요.